1598년 임진왜란의 마지막 해전으로 이순신 장군이 왜선 450여 척을 침몰시켰으나 전사한 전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노량해전. 자동 변속기는 주행 속도와 부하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토크 변환을 이루기 위해 특정 부품을 없앤 구조로 설계됩니다. 이 부품은 무엇일까요? 클러치. 신라가 648년에 고구려와 백제에 대항하기 위해 군사동맹을 맺은 국가로 이후 갈등이 발생해 신라와 전쟁을 벌였던 나라는 어디일까요? 당나라. 농구에서 상대 선수의 진행을 몸으로 방해하거나 배구에서 네트 위에서 상대의 스파이크를 막는 기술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블로킹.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원인이며 갑작스러운 고열, 두통, 근육통, 전신 쇠약감을 동반하는 급성 호흡기 질환은 무엇일까요? 독감. 왕건이 후백제의 견훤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점령하고 민심을 얻었던 호남 지역의 도시는 어디일까요? 나주. 경상남도 중남부에 위치하며 1970년대 이후 수출자유지역이 조성되어 경제발전을 견인했습니다. 통합 창원시로 편입되기 전까지 한 도시로 존재했던 이곳은 어디일까요? 마산. 미국 서부에 위치하며 실리콘밸리와 헐리우드가 포함된 주로 기술 혁신과 영화 산업의 중심지이며 농업, 광업, 공업 등 다양한 산업이 발달한 지역은 어디일까요? 캘리포니아. 서울을 지키는 산성 중의 하나로 신라 문무왕 때 쌓은 주장성을 활용해 조선 인조 2년의 후금의 위협 속에서 다시 축조된 산성은 어디일까요? 남한산성. 인디카쌀은 전 세계 쌀 무역량의 90%를 차지하는 쌀 품종으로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재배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불리는 명칭은 무엇인가요?
안남미. 궁예가 자신을 미륵불이라 칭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다고 주장했던 신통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관심법. 야간 운전 시 뒤 차량의 전조등 빛으로 인한 눈부심을 줄이기 위해 광센서를 통해 거울의 반사율을 자동으로 낮추는 장치는 무엇일까요? ECM. 세종시대에 정초가 각지의 경험 많은 농부들의 농업 기술을 모아 편찬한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농서는 무엇일까요? 농사직설. 애니메이션, 만화, 게임 등의 캐릭터로 변신하기 위해 의상과 소품을 착용하고 즐기며 흉내내는 문화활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코스프레. 칭기즈칸의 손자로 1271년에 국명을 원연으로 정하고 남송을 정복하여 중국을 통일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쿠빌라이. 차가운 온도의 물속에 진공 포장한 고기를 담가 숙성시키는 방법으로 육즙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풍미를 높이는 방식은 무엇일까요? Water aging. 1896년 을미사변 이후 신변의 위협을 느낀 고종과 왕세자가 약 1년간 조선의 왕궁을 떠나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긴 사건은 무엇일까요? 아관파천. 넓은 풍경을 한눈에 담기 위해 여러 사진을 이어붙이거나 특별한 촬영 모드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광활한 장면을 표현하는 기법은 무엇일까요? 파노라마. 고구려와 당나라의 전투 중 당태종이 직접 출정하고 연인원 50만 명을 동원하여 흙으로 산을 만들어 공격했던 고구려성은 어디일까요? 안시성. 시장이나 조직에서 계약 당사자가 자신만 유리한 정보를 활용해 타인에게 손해를 끼치며 이익을 얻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흔히 도덕적 해이로 번역합니다.
모럴 해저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